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삼 회 임상심리사 이 급 실기 기출 복원 문제를 시청하시겠습니다. 본 영상의 문제는 시험을 응시한 선생님들의 인터넷 카페, 블로그 등에 공유한 복원 문제를 참고했음을 먼저 알려드립니다. 제가 이 영상을 올리게 된 이유는 앞으로 시험을 준비하시는 선생님들께서 출근할 때, 식사할 때, 쉬는 시간, 퇴근할 때, 잠자기 전에 계속 소리로 들으시란 의미에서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 번 문제 로저스가 제시한 긍정적인 성격 변화를 위한 필요 충분 조건 네 가지를 작성하시오. 일. 두 사람이 심리적 접촉 상태에 있다. 이 상담자는 내담자에 대한 무조건적, 긍정적 존중을 경험한다. 삼. 내담자라고 불리는 첫째 불일치 상태에 있고 취약하거나 불안을 경험하고 있다. 사. 상담자라고 불리는 둘째 사람은 관계에서 일치하고 내담자는 일치를 인식한다. 오. 상담자의 공감적 이해와 무조건적 긍정적 존중이 내담자에게 어느 정도 전달되어야 한다. 긍정적인 성격 변화를 위한 필요 충분 조건 다섯 가지 중 외우기 쉬운 네 가지를 외우시길 바랍니다. 이번 문제 좋은 경청자가 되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을 다섯 가지 작성하시오. 일. 상담자는 논의될 주제에 대해서 미리 준비하고 숙지한다. 이. 상담자는 민감성을 지니고 내담자의 말에 집중한다. 삼. 면담이 이루어지는 동안 산만하게 할 외부의 것들을 제거한다. 사. 인내심을 가지고 개방된 마음으로 이해한다. 오. 사실적 내용과 감정적 내용을 경청한다. 삼 번 문제 인지정서행동적 상담 알이비티의 에이비씨디이에프 모델 의미를 쓰고 설명하시오. 일 에이 선행사건 내담자에게 부정적 감정을 유발한 선행사건. 이 비 신념 선행사건에 대한 내담자의 신념 또는 비합리적 신념. 삼 씨 결과 비합리적 신념의 결과에 대한 부정적 감정과 행동. 사 디 논박 내담자의 비합리적인 신념을 논박하여 합리적인 것으로 변화시킴. 오 이 효과 논박을 통해서 보다 합리적인 신념을 발견하게 됨. 육 에프 느낌 합리적 신념으로 인하여 긍정적인 감정으로 변화됨. 사 번 문제 일반적으로 가족 치료를 권하게 되는 경우 두 가지를 작성하시오. 일. 내담자의 증상이 역기능적인 가족관계와 연관이 있다고 생각되는 경우. 이. 내담자 호소가 가족 간의 관계 변화에 있다고 판단되는 경우. 삼. 가족이 서로 분리되는 것에 어려움을 겪는 경우. 일반적으로 가족 치료를 권하게 되는 경우는 세 가지 중 외우기 쉬운 두 가지를 외우시길 바랍니다. 오 번 문제 해결 중심 가족 치료에서 주로 사용하는 질문의 유형을 쓰고 설명하시오. 일. 기적질문 문제 자체를 감소시키지 않고 문제와 떨어져서 해결책을 상상하게 하는 것이다. 이. 예외 질문 내담자가 문제로 생각하고 있는 행동이 일어나지 않는 상황이나 행동을 의미한다. 삼. 척도 질문 변화를 위해 투자할 수 있는 노력 등의 수준을 수치로 표현하도록 하는 방법이다.
육 번 문제 직업 재활을 해야 하는 이유 세 가지를 작성하시오. 일. 기능 수준의 향상. 이. 규칙적인 하루 일과 제공. 삼. 대인 관계의 폭을 넓혀줌. 사. 독립적인 삶과 질 높은 생활이 가능해진다. 오. 증상을 완화하며 재발과 재입원을 감소한다. 육. 자아존 중감 향상. 직업 재활을 하는 이유 여섯 가지 중 외우시기 쉬운 세 가지를 외우시길 바랍니다. 칠 번 문제 조현병 양상 증상을 보이는 환자를 대상으로 수행할 수 있는 적절한 대처 방법을 작성하시오. 일. 심하게 흥분하고 공격적인 징후를 보이면 면담을 중지한다. 이. 공격성의 징후를 보이면 그런 행동은 허용할 수 없다고 한다. 삼. 질문의 초점을 벗어나거나 엉뚱한 이야기를 늘어놓으면 관심을 보이지 않는다. 팔 번 문제 심리평가의 과학자와 예술가의 역할들을 작성하시오. 일. 과학자. 첫째, 검증의 타당화를 위해 미래 행동을 예언할 수 있어야 하며 이를 검증할 수 있어야 한다. 둘째, 객관적이고 타당한 방법에 의한 평가를 실시한다. 이. 예술가. 첫째, 논리적이고 일관적으로 행동하지 않는다. 둘째, 심리평가자는 다양한 평가 경험에 근거하여 통찰력을 발휘해야 한다. 구. 통계적 판단과 임상적 판단을 각각 두 가지씩 작성하시오. 일. 통계적 판단. 장점. 첫째, 명료성을 확보할 수 있다. 둘째, 각 장애에 대한 비교가 가능하다. 단점. 첫째, 개인의 독특한 정보가 유실될 수 있다. 둘째, 수검자에게 선입관이 작용될 수 있다. 이. 임상적 판단. 장점. 첫째, 행동을 다각적으로 평가가 가능하다. 둘째, 개인의 고유한 성격과 심리 상태를 적절하게 평가할 수 있다. 단점. 첫째, 진단의 일치가 어렵다. 둘째, 치료자의 주관적 판단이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십 번 문제 상담자가 상담 시 내담자와의 관계에 대해 알고 있어야 할 행동 지침 다섯 가지를 작성하시오. 일. 내담자와 성적인 관계를 맺지 않는다. 이. 구조화된 상담 장면을 깨뜨리지 않는다. 삼. 법적인 문제가 될 만한 이야기를 할 경우 비밀 보장을 깰 수 있다. 사. 자신의 전문적 분야에 대한 한계를 알고 이를 극복하기 위해 최신의 기술을 습득을 해야 한다. 오. 내담자가 사전에 연락 없이 상담에 나오지 않을 경우 연락을 취하여 조치를 취한다. 십일 번 문제 상담 시 내담자의 비밀 보장을 할 수 없는 경우를 다섯 가지 작성하시오. 일. 법률에 의해 위임된 경우. 이. 내담자 감염성이 있는 질병이 있다는 확실한 정보를 얻게 된 경우. 삼. 미성년인 내담자가 학대를 당하고 있는 경우. 사. 내담자가 아동학대를 하는 경우. 오. 내담자가 자신과 타인의 생명 혹은 사회의 안전을 위협하는 경우. 십이 번 문제 심리검사 결과 해석 시 해석 지침 네 가지를 작성하시오. 일. 검사 결과에 대해 내담자가 어떻게 기대하고 있는지 우선 탐색한다.
이 검사 결과는 하나의 잠정적인 결과임을 내담자에게 알려준다. 삼. 해석할 때는 내담자가 이해하기 쉬운 언어를 사용해야 한다. 사. 해석할 때는 내담자의 반응을 고려해야 한다. 십삼 번 문제 심리평가 보고서를 작성할 때 심리검사 결과와 생활사적 정보를 통합하는 이유를 작성하시오. 일. 내담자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를 하기 위함이다. 이. 검사 결과를 맥락화하고자 한다. 삼. 진단의 정확성을 향상시키기 때문이다. 사. 효과적인 치료 계획을 수립할 수 있다. 오. 주관적인 정보와 객관적인 정보를 서로 통합하여 오류를 최소화할 수 있다. 십사 번 문제 투사적 검사인 집, 나무, 사람, 그림 검사에서 그림의 크기와 위치가 나타내는 의미를 두 가지씩 제시하시오. 일. 그림의 크기. 첫째, 과도하게 큰 그림 공격성, 과장성, 낙천성, 행동화 성향, 자기 확대에 대한 욕구 등을 반영한다. 둘째, 과도하게 작은 그림 자아가 구조가 약하거나 자아강도가 낮음을 시사한다. 이 그림의 위치. 첫째, 높은 위치에 그려진 그림 현실 세계보다는 자신만의 공상 속에서 만족감을 얻으려는 경향을 반영하기도 한다. 둘째, 낮은 위치에 그려진 그림 불안정감, 부적절감이 내면화되어 있으며 우울증적 성향이 가질 가능성이 있다. 십오 번 문제 로사 검사의 특수점수에서 특수 내용의 종류를 세 가지만 쓰고 각각에 대해 설명하시오. 일. 추상적 내용 수검자가 상징적인 표현을 사용하는 경우 채점된다. 이. 공격적 운동 운동 반응에서 싸움, 파괴, 논쟁 등 공격적인 내용을 포함하는 경우 채점된다. 이때 공격은 주체적인 것이어야 한다. 삼. 협조적 운동 운동 반응에서 둘 또는 이상의 대상들이 협조적인 상호작용을 하는 경우 채점된다. 이때 협조적인 모습은 명백해야 한다. 사. 병리적 내용 대상을 파괴하거나 손상된 것으로 보거나 또는 대상에 대해 우울한 감정을 표현하는 반응이 경우 채점된다. 십육 번 문제 엠엠피아이 실시 결과 L척도와 K척도의 T점수가 칠십 티 이상으로 높게 나타났다. 방어적 성향이 강하여 실시 결과 해석하기 어려울 정도였으나 이 환자에게 심리검사는 꼭 필요한 것으로 판단되었다. 이때 취할 수 있는 방법 두 가지를 설명하시오. 일. 지나치게 방어적인 내담자의 경우 내담자에게 방어적인 특성에 대해 피드백 이후 재검사를 진행한다. 이. 에이치티피, 로샤 검사 등 투사적 검사 진행을 통해 내담자의 특성을 파악한다. 삼. 프로파일이 긍정 왜곡의 가능성이 있어 해석을 보류한다. 사. 방어적인 응답 프로파일임을 감안하여 해석한다. 취할 수 있는 방법 네 가지 보기 중 첫 번째와 두 번째를 암기하시고 세 번째와 네 번째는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십칠 번 문제 엠엠피아이 결과 T점수가 L척도 사십육, F척도 십만 육천백십, K척도 사십오를 나타났고 오 번 엠에프 척도를 제외한 대부분의 임상척도가 높게 나타났다. 이런 프로파일을 나타낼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의 유형을 세 가지 제시하시오. 일. 자신의 증상을 의도적으로 과장하여 부정 왜곡을 하고 있다. 이. 심각한 정신병리를 지니고 있다. 삼. 문항의 내용과 상관없이 반응을 하는 경우이다. 십팔 번 문제 언어적 검사 중 기본 지식이 측정하는 측면 다섯 가지를 작성을 하시오. 일. 일상의 사실적 지식의 범위. 이. 과거의 학습 및 학교 교육. 삼. 지적 호기심 혹은 지식 추구 충동. 사. 장기 기억. 오. 일상생활에서의 기민성 혹은 일상세계에 대한 관심. 십구. 다음은 오십 대 여성 내담자의 웩슬러 지능검사 결과이다. 이를 토대로 물음에 답하시오. 보기의 검사는 잠시 정지 화면을 누르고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일. 정신과적 진단 두 가지와 감별 진단을 위해 고려해야 하는 사항 네 가지를 작성하시오. 일. 감별 진단. 첫째, 주요 우울장애. 둘째, 지속성 우울장애. 이. 고려해야 하는 사항. 첫째, 주의 집중력 부족 및 욕구불만을 참지 못하는 경향. 둘째, 강박사고와 강박행동 여부. 셋째, 외상성 사건의 영향 여부. 넷째, 불안의 원인과 지속기간. 이 위의 내담자가 신경증적 손상은 없고 남편의 외도로 인하여 스트레스를 받아 산수 및 숫자 점수의 상대적 저하와 동성지능의 저하에 대해 설명을 하시오. 첫째, 남편의 외도로 스트레스를 받았고 동작성 지능이 언어성 지능보다 낮은 것은 우울이나 기질적 문제를 시사할 수 있다. 둘째, 우울증 환자는 시간 제한이 있거나 민첩한 정신, 운동 속도를 요구하는 동작성 소검사에서 부진할 수 있다. 셋째, 언어성 검사에서 주의 집중력을 요구하는 산수, 숫자 문제가 점수 저하를 보인다. 이십 번 문제 다음 사례를 읽고 질문에 답하시오. 올해 중학교 삼 학년인 어구는 평소 친구들과 어울리지 못하며 거의 매일 아침 등교 시간마다 학교 가기를 거부하고 있다. 어구는 학교에서 아이들이 자신과 놀아주기는커녕 괴롭히고 따돌린다면서 학교에 가는 것이 죽고 싶을 만큼 싫다고 불평을 늘어놓았다. 어구는 친구들에 비해 골격이 크고 당당한 체구이며 어려서부터 태권도를 좋아하여 현재까지 도장에 다니고 있다. 그러나 어구는 중학교에 진학한 이후 성적이 최하위권으로 떨어졌으며 현재 어군의 담임 선생님은 최근 실시한 집단지능검사의 결과와 함께 어군의 일반계 고등학교 진학이 어렵다는 이야기를 어군의 어머니에게 알려주었다.
보기 내용에 제시된 내담자 어군과 어군의 어머니의 호소 문제에 대한 치료적 개입이 진행되었을 경우 어떤 방법으로 행동 수정할 것인지 원리를 세 가지 작성하시오. 일. 강화의 원리. 긍정적인 행동을 증진하기 위해 강화물을 제공한다. 환아가 학교에 잘 등교나 학업을 성취하는 경우 강화물로 칭찬을 제공한다. 이. 소거의 원리. 부적절한 행동이 나타날 때 보상을 철회한다. 환아가 문제 행동을 일으킬 경우 좋아하는 행동을 중단하도록 한다. 삼. 행동 조형의 원리. 새로운 행동을 형성하기 위해 모델링을 제공한다. 놀이와 모델링을 통해 친구들과 관계 형성하는 방법을 습득하도록 한다. 지금까지 이천이십 년 삼 회 임상심리사 이 급 실기 기출 복원 문제를 시청하셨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열심히 학습을 하시어 원하시는 결과를 얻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